주세요. <laughs> 이번에 모실 분요, 굉장히 중년 신사이십니다. 카우보이 모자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분이세요. 최중열 가수님을 모십니다. 추억의 소야곡 나갑니다.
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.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 저 달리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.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며 행복이 비긴 밤이
와, 엄마 이거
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.
맹서실로구나. 감사합니다. 잘 계세요.
선배님, 잠깐만요. 이 노래가 언제 나온 노래예요?
1957년도.
아, 그럼 제가 태어나기도 나왔네요.
예,
아니, 나 지금 이 노래를 듣고 있는데 굉장히 깊게 파고 들어간 것 같아요. 내가 그 옛날 한 80년도로 생각했거든요.
아유, 예.
<laughs> 너무너무 잘하세요, 이 노래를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제가, 아, 저기 80년도의 노래인가? 그리고 제가 듣기는 들었거든요.
예, 예.
근데 어쩜 그렇게.
남인수 선생님 굉장히 좋아해요.
그렇죠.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들려주셔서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다음 곡은요.
예.